참 예수님, 지금부터 저희 용현동 성당 공동체와 함께하기 위하여 새로 부임하여 오신 진마리앙즈 수녀님과 백소피아 수녀님의 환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용현동 성당으로 새로 부임해 오신 진마리앙즈 백소피아 수녀님께서는 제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리앙주 백소피아 수녀님 환영을 위한 회원들께서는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참 예수님, 사목회장 엄영 빈첸시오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오늘 다시 여러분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는 저희 본당을 위하여 헌신하여 오신 박세실리아 수녀님과 최다선 토마스 수녀님을 새로운 임지로 떠나보내야만 하는 아쉬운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 시간은 웃으면서 기쁨의 환영사를 할 수 있음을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본당은 올해 설립 20주년이 되는 해로 청년기에 접어들어 새로운 도약을 위해 중요한 시기에 있습니다. 저희 본당이 설립되고 10수년이 지나도록 수녀님들이 안 계셨지만 지난 몇 년간 수녀님들이 오신 후 저희 신자들은 수녀님들의 깊은 영성생활에 감명을 받으며 신앙생활의 좋은 길잡이로 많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진마리앙주 수녀님, 백소피아 수녀님, 저희 용현동 본당에 정말 잘 오셨습니다. 용현동 전 신자들은 진심 어린 마음으로 열렬히 환영합니다. 수녀님께서 오심으로 저희 공동체의 안과 발이 가득히 채워져 그득한 느낌입니다. 전통과 예절의 고향인 경북 경주가 고향이신 백소피아 수녀님은 서울 유학 시절 낙성대 성당에서 청년 활동을 하던 중 진마리앙주 수녀님을 만나 2012년 진마리앙주 수녀님과 같은 성가 소비녀회하여 수련하시고 예절도 부활을 준비하는 일때 참으로 부활하신 하느님을 우리 안에서 찾기를 희망하며 진마리앙주 수녀님, 백소피아 수녀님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합니다.
저는 진마리앙즈 수녀입니다. 네, 그래서 천사라는 뜻의 영어가 엔젤이죠. 네, 불어로 앙즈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 수도명만 잘 익히시면 3개 국어를 그냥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진마리앙즈 수녀 잘 이름 기억해 주시고요. 용현동 본당에 저희 좋으신 신부님들과 또 정말 그 사랑의 마음으로 이렇게 반겨주시고 맞이해주신 우리 신자분들 만나뵙게 돼서 너무나 정말 기쁘고 반갑습니다. 우리 만남은 분명히 우연이 아닐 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용현동 본당 그 신부님들과 또 이제 신자 여러분들이 정말 힘차고 기쁘게 또 행복 바이러스 만들어가는 그 신앙 공동체 만들어가는 그 길에 저희 수녀들 함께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많이 애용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백소피아 수녀이고요. 네, 저도 <laughs> 그냥 저는 이제 여기 와서 굉장히 많은 신자분들이 기쁘게 환영해 주시고 많은 사랑을 주심에 정말 감사드리며 이제 여기 앞으로 있을 시간 동안 신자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저는 이제 또 특히 이제 아이들과 학생들을 위해서 또 열심히 일을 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